네, 안녕하세요. 개다가다 방방. 네, 여러분들 지금 비트코인이 가격이 좀 떨어지고 나서 제가 어제 이제 약간 위험한 신호가 왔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진짜로 바로 그냥 영상 올리자마자 가격이 좀 떨어져 버렸습니다. 떨어져서 지금 현재 비트코인 가격이 지금 9,100만 80원, 80원, 9,180만 원 정도로 이렇게 지금 현재 이렇게 떨어져 있는 상태인데 약간의 지금 가격 조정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하지만 여기서 가격은 떨어졌지만 다른 점이 지금 CBD 자료를 보면은 아직도 지금 살짝 지금 매수세가 약간 떨어진 그런 이제 흐름이 보여지지만 그래도 현저히 지금 높은 상태에 위치해 있고, 그리고 지금 보면은 비트코인 현물 ETF는 지금 2억 9,400만 달러 어제 21일 날짜로 지금 순유입을 기록하면서 7일 연속으로 지금 순유입이 이루어지고 있다. 그러니까 이 말이 뭐냐면은 가격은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상태지만 이 떨어진 상태에서 저가 매수를 지금 고래들이 그리고 또 기관들이 하고 있다라는 거를 우리가 알아차릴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더리움 현물 ETF는 오히려 또 유출이 됐죠. 네, 그리고 또 지금 또 차트를 봤을 때는 지금 파동이 지금 비트코인이 확실히 조금 더 지금 빠지려고 하는 그런 추세가 보여지기 때문에 여기서 아마 금액이 조금 더 빠지지 않을까라는 거를 좀 유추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제가 새로운 사이트 하나를 또 이제 알게 됐는데 지금 요 지표가 MVRV 지표인데 지금 현재 이 시점인데 지금 1.8 MVRV, 그 지금 비트코인 MVRV인데 이 MVRV가 뭐냐면은 현재 수익 상태, 이 비트코인을 지금 갖고 있는 이 보유자들의 현재 수익 상태를 알 수가 있는 건데, 이게 만약에 1이다 그러면은 본전, 근데 2로 갔다 그러면은 100% 수익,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현재는 지금 1.87인 상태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이 전체적으로 평균적으로 봤을 때 어쨌든 수익 중이다. 근데 우리는 여기서 알아야 될 게 뭐냐면은 지금 지난 과거 데이터를 보면은 수익이 옛날에 5배 이상 뛰고 그랬었죠. 지금 비트코인 보시면은 옛날에는 이랬지만 시간이 점점 지나면 지날수록 이 수익성이 점점 낮아지면서 비트코인에 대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인지도가 많이 올라가게 되면서 아무래도 이제 고위험군이다라는 게 아니고 이제 안정적인 투자처라는 거를 모든 사람들이 인식을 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슬슬 이제 비트코인이라는 이 코인 자체는 어떻게 보면은 일종의 그 엔비디아 같이 <clears throat> 이제 아니 금이죠. 금. 이제 금이라고, 디지털 금이라고 하니까 금처럼 완전히 안전자산 쪽에 이제 속하는 유형이다 보니까 이 비트코인은 그래서 지금 현재 수익성이 점점 더 이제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면서, 근데 우리가 여기서 지금 짚고 넘어가야 될 점은 이게 점점 떨어졌는데 전문가들의 지금 얘기로는, 의견으로는 이 MVRV의 지표가 대략 지금 여기서 지금 작년 21년에 3.7 정도까지, 3.8 거의 아니 3.9까지 올라갔었는데 이게 거의 3.7 정도까지 올라갔다라고 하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하락세가 시작될 것이다. 웬만한 수익은 그때 다 봤기 때문에. 그래서 매도 시점이 3.7인데 그때 이제 3.7을 완전히 이제 머리 끝에서 팔기에는 아무래도 좀 위험하다 보니까 우리는 그러면은 매도 시점을 언제로 봐야 되냐라고 생각을 했을 때 안정적으로 이 MVRV가 3을 넘어간 시점에서 분할 매도를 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다라고 이렇게 또 전문가들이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비트코인을 지금 하고 계신 분들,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이 점을 좀 잘 이제 인지를 하셔서 MVRV 지표에서 3을 넘어간 시점에서는 그때는 이제 분할 매도를 하시면서 조금 지켜보다가 이제 나중에는 완전히 다 처분을 해야 된다. 그래도 이제 한 3.5 정도, 3.5 정도에서는 안전하게 정리를 하시는 게 좋은 방향이지 않을까라는 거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근데 어쨌든 지금 또 비트코인이 지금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시점이지만 우리 또 스승님 오태민 작가님께서는 또 이렇게도 말씀을 하셨죠. 비트코인 뭐 10배, 100배 이거는 시간 문제일 뿐이지 어쨌든 무조건 올라간다 라고 하니까 혹시나 이번 불장에서 이 야무지게 드시지 못하신 분들은 장기적으로 쭉 가져가시면은 언젠가는 10배, 100배, 1000배 수익까지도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비트코인 존버하시는 분들 모두 화이팅 하시길 바라며 오늘도 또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아래 번호로 이제 문자로 키티라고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단톡방도 안내를 해드리면서 그러면서 이제 airdrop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airdrop은 리플과 트론을 저희가 airdrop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것도 바로 빼서 쓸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잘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개따 개따 방방.